안녕하세요. 네, 햇살중고차 고팀장입니다. 일단 고객님 간단히 고객님 소개 먼저 해드리고 제가 차량 안내 도와드릴게요.
예. 저는 천안에서 왔고요. 신용 상태는 지금 개인회생 진행 중이고요. 좀 인터넷 알아보다가 좀 좋은 것 같아서 이쪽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고객님께서 지금 회사 생활 하시다가 따로 창업을 준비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창업하시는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5인승 밴 희망하셔서 저희가 이제 스타렉스 오토 5밴 차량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제가 간단히 차량 설명해드리는 거 한번 안내해드릴게요. 16년 10월 13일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네.
2017년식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아요. 6만 킬로대, 7,000킬로.
네.
주행거리는 뭐 연식 대비했을 때 보통인 편이고요.
네.
튜닝이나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이 전혀 없어요.
네.
침수나 화재, 렌트나 영업 이력 전혀 없고요.
네. 네.
지금 보시면은 앞에 이제 범퍼랑 펜다 두 군데 단순 교환 있고요.
예, 예.
그 밖엔 전혀 없습니다.
예, 예.
보시다시피 이쪽이랑 지금 후드, 펜다, 문짝, 그리고 트렁크까지는 어차피 볼트 체결 부품이에요.
네. 네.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 교환을 한다고 해도 사고차가 아닌 단순 교환으로 인지가 되는 거고요.
네. 네.
서류상으로 보시다시피 누유 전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님께서 뭐 추후에 정비 같은 거 하실 때 뭐 누유 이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확인하셔서 AS 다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네.
실제로 성능장 들어갈 때 이 실제 사진을 증거 사진으로 남기게 돼 있어요.
예.
타이어 한번 볼까요? 연식은 네, 20년식 15주차 바꾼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타이어 4짝 다 연식이 동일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20년도에 4짝을 한 번에 다 갈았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외관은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트렁크 먼저 한번 보시면 적재함 잘 해놨죠.
네.
아무래도 화물을 실는 용도로 쓰기 때문에 저런데 이제 일반적인 기스들은 조금 감내해 주셔야 되고요.
네. 네.
네. 그래도 발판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전체적으로는 깨끗한 편이에요.
예.
뒤에 쪽, 안쪽도 그렇고 철판도 그렇고.
네.
이게 5인승 밴으로 나온 차량이긴 한데 보시다시피 여기 적재함이 좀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뒤에가. 그래서 뒤에 의자를 막 제낄 수는 없다 보니까 뒷좌석에 앉으시는 분이 사실 편하진 않아요.
네.
<laughs> 그래서 시트가 상대적으로 좀 양호한 편이죠. 많이 사람을 태우진 않았다는 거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소리 좋죠? 이게 화물이기 때문에 막 엄청 많은 옵션이 있진 않아요.
네.
네, 블루투스 장착돼 있고, 운전석, 조수석 양방향 열선 시트랑 그리고 ECM 할패스룸 미러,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장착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주행거리 자체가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짧은 편이어서, 그리고 또 한 달에 2000km까지 엔진 미션에 대한 보증이 되니까 뭐 타시다가 조금이라도 이상 있는 거 있으시면 바로 보험 처리해서 접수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네.
이 차량으로 진행 도와드릴게요.
일단은 차량 계약하기 앞서서 기본적인 서류들 안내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일단 여기 차량 등록증이고요. 지금 당장은 이제 이 상사로 이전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상품용이라고 제시가 되어 있죠.
네.
16년 10월 등록된 차량이고 2017년식 차량입니다.
네.
아시겠지만은 이 형식에 따라서 이제 모델 제원이라든지 부품이 다 바뀌어요.
네.
그래서 등록일은 16년식이지만 이 형식 및 연식 기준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17년 형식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성능기록부 간단히 안내해드리면은 디젤 차량이고요.
네.
일단 보증기간은 끝났어요. 5년에 10만 킬로까지인데 지금 주행거리는 짧지만 연식이 좀 돼가지고 그러면 끝난 차량이고, 대신에 이제 지금은 보험사 보증이 들어갑니다.
네. 네.
여기 DB라고 써있죠. 동부화재로 보증이 들어가는 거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한 달에 2,000km까지 엔진 멸실에 대한 보장 가능하신 거고, 출고 후에 뭐 차량에 이상이 있거나 뭐 어디서 누유가 있다 하시면은 이 동부화재 쪽으로 접수를 하시면 돼요.
네. 네.
그럼 이쪽에서 다시 고객님께서 AS를 받으러 여기로 오실 필요 없이 계신 곳에서 가까이 있는 센터로 연결이 될 겁니다.
네.
사고 부위 고지해드리면요, 일단 여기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랑 휀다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네.
뭐 프레임이나 골격이 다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지금 보시면 주행거리는 뭐 양호합니다. 연식 대비했을 때 보통인 편이고, 튜닝이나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전혀 없습니다. 침수나 화재, 렌트, 영업용 이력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보시면은 누유도 전혀 없어요.
네.
여기서 미세누유가 하나라도 비치게 되면은 성능 보증이 어려워집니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뭐 출고하신 다음에 엔진오일을 교환하러 갔더니 어디서 이제 미세누유 있는 것 같은데 하시면은 그거까지도 다 보증이 되세요.
네.
그리고 보시다시피 성능장에 들어갈 때 이렇게 증거 사진으로 다 찍어 놓은 차량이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사진에서 뒤 핸들가 좀 찌그러져 있어요. 그죠?
네.
이건 아마 판금을 해서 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서류는 저희도 이 서류를 믿고 판매를 하는 거고, 이걸 믿고 구매를 하시잖아요.
네. 네.
차주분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돈 내고 맡으시고 이 내용을 믿고 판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건 이따가 이제 고객님 한 장, 저희 한 장, 차주분 한 장 셋이서 나눠갖게 될 서류입니다.
네. 네.
그럼 요거 기반으로 해서 계약서 작성 바로 도와드릴게요.
네.
일단 고객님 오늘 반차 쓰고 오신 상황이어서 좀 이제 빠르게 진행해드리고 출고 도와드렸거든요. 오늘 뭐 어떠셨는지 한번 후기 간단하게 말씀 한번.
오늘 좀 친절하게 잘 해주셔가지고요. 네, 너무 좋았고 좀 차량도 상세하게 알려주셔서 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이게 진짜 제 거짓말이 아니라 저한테 사업하시는 분들, 창업하시는 분들이든 차 구매하셨던 분 진짜 거의 다 한 두 대씩 구매하셨거든요. 처음에 업무용으로 구매하시고 나중엔 승용차로 구매하시고, 한 분은 또 업무용 차 구매하셨는데 그 사업이 잘 되셔서 업무용으로 또 한 대 구매하시고 막 그랬어요. 사장님도 지금 창업하시는 거 잘 되셔가지고 다음번에 구매하실 뭐 두 번째, 세 번째 차 제가 더 신경 써가지고 한번 해드릴게요.
예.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